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아, 제가 목소리가 좀 갈라지는데 어제도 어, 온라인으로 좀 늦게까지 세미나가 끝났고 오전에도 또 컨설팅 예약이 돼 있어서 어, 또 두 시간 떠들고 이제 수업 마쳐서 <clears throat> 목을 좀 많이 썼더니 아마 듣는 분이 좀 불쾌하시거나 아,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양해 바라고요. 오늘은 제가 어, 원장님들 저희 그 제니쌤 프로그램은 보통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늦어도 오 학년부터는 제가 조이 스타트로 문법을 병행해서 리딩이랑 같이 지도를 하거든요. 근데 이 코칭 수업이다 보니까 티칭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아이들이 말귀를 빨리 알아들을 수 있고 조금 훅 집어넣을 수 있을까 음, 하면서 제가 이제 나름 그렇게 고민했던 흔적들, 어, 정리됐던 것들, 아, 그거를 저의 문법 설명은 거의 일 분 안에 끝나거든요. 그래서, 어, 중학생은 아니지만 이제 초등학교 처음 입문하거나 아니면 이제 눈, 문법에 대해서 이제 살짝 눈을 뜨거나 육 학년 정도 됐을 때는 아, 원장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어, 좀 설명을 해주거든요. 근데 거기에 가장 큰 핵은 뭐냐? 결국은 학생들이 설명을 할 줄 알아야지만 진짜 실력이 늘거든요. 본인이 설명할 줄 알아야지만 자꾸 설명을 해버릇하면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어요. 예, 뭐 남매다 그러면 그 동생이, 어, 문법 기초 할 때쯤에는 저는 그냥 이거 이거 하고, 음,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하거나 숙제할 때 이해가 안 갈 땐 누나한테 도움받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누나가 과거에 그렇게 저한테 뒤집어서 설명을 할 정도로, 어, 그렇게 교육을 해놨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이 나왔다, 이 구간이 나왔다, 이제 그런 것들을 충분히 내가 알았지만 아는 거랑 입 밖으로 나와서 누군가에게 다시 재설명하는 건 다르거든요. 머리로 아는 거랑 정확하게 알고서 누군가를 지도하거나 알려줄 수 있을 정도까지가 된다면 정확히 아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이제 제 영상에도, 어, 뭐 아이들이 채점하기도 하고 보통 틀린 거 아니면 고치는 거 어떡하죠? 틀렸는데 고쳤을 때 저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장을 채점해 왔을 때 그 문장에 없는 유사한 문맥으로 문법에 준하는 그 난이도로 바로 그 자리에서 질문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러한 거를 제가 어 이제 초등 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초등 고학년들 거 먼저 한번 제가 어 풀어볼게요. 어, 빈도부사가 나왔을 때 그냥 빈도부사 한마디로 뭐야? 하면 저는 빈도 이꼴 횟수라고 저는 음, 지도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always나 sometimes나 아니면 often 쭉 가다가 네버이 나오기까지 그 횟수에 관한 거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원장님들이 추가로 설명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용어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사실 학생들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어, 고학년 중학생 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이 한글 표현이 어렵잖아요. 예, 그래서 더 헤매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서수나 기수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이 서수의 시옷을 그대로 시옷으로 지도하세요. 서수는 시옷을 기억하면 돼. 얘는 순서를 말하는 거야. 순서, 서열. 예, 그 순차적으로 와야 되는 조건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기수는 기역을 기억하면 돼. 기수는 개수. 이렇게 정리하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순차적으로 와야 하는 것들은 넘어서 갈 수가 없는 거거든. 뭐 달력을 이야기할 때, 그 다음에 너 몇 층 살아? 엘리베이터 층수 이야기할 때, 그 다음에 학년을 이야기할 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서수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수랑 서수는 그렇게 좀, 음, 그 첫, 어, 글자를 따서 서수는 시옷, 서열, 순서, 기수는 기역, 개수 이렇게 지도를 합니다. 그 다음 제가 이제 가장 강조하는 것이 고학년까지는 제가 조금 한 오 학년, 육 학년은 옆구리 치면 그냥 나와야 하고 오 학년 정도 됐을 때 끊임없이 지도하는 게 바로 do does입니다. 일반 동사 의문문 do does. do나 does로 질문해야 돼. 그런데 항상 문장에 무엇을 나누죠? 주어 동사를 나누잖아요. 그럴 때 동사가 몇 가지가 있다. 큰 문맥으로 비동사, 일반 동사, 그 다음 조동사. 예. 그래서 비동사는 세 가지밖에 없어. 나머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일반 동사야. 그 외에 조동사를 제가 설명을 하거든요.
가장 많이 흔하게 쓰이는 거 일반 동사겠죠. 그래서 do does를 정말 끊임없이 가르쳐요. 왜냐하면 일반 동사 의문문에 질문해야 되는데 am are is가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통 저는 am are is는 이다 이다 이다. 그 다음에 do does는 그냥 거의 하다 하다 하다. 거기에 조금 더 한자가 섞인다면 동, 움직이는 모든 것이 동사야. 움직일 동이야. 요렇게 조금 한마디 더 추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 man, 그 다음에 발음은 똑같아. 애들은 헷갈려요. A하고 그 다음에 E가 나왔을 때 단수 복수를 나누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지도하냐면 M, A, N이 나오잖아요. 알파벳 땡땡아 제일 처음에 뭐가 나오지? 첫 번째로 나오는 건 A야. 그래서 얘는 하나, 한 개, 단수. A가 나오니까. 그 다음 복수는 뭐죠? M, E, N이잖아요. 그래서 알파벳 A, B, C, D, E 나중에 나오네. 얘는 복수로 처리하면 돼. Woman, women도 마찬가지예요. Woman, W O M A N, A가 나왔네. 단수 한 명. 그 다음에 A, B, C, D, E가 나중에 나왔네. 복수로 처리하면 돼. 그 다음 tooth, teeth 이거 너무 헷갈리잖아요. Tooth, T O O T H 이거는 너 발음 한번 해볼래 땡땡아? Tooth. 그래서 이, 입술이 모양이 오므라지잖아요. 한 개, 치아, 이빨 한 개. Teeth 하면 이빨이 여러 개 보여야 돼. 치아가. 얘는 복수로 처리하면 돼. 그대로 연결해서 foot, 발 하나, wood, 입술 모양이 오므라지지. 자, feet, F E E T잖아요. 얘는 복수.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우리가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뭐 May 이렇게 쭉쭉쭉 나오잖아요. 여기서 어, October, November, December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이 O는 October에 들어간 동그라미 O지 얘는 여기다 살짝 일만 붙이면 시월이 돼. 그 다음 November는 십일월이잖아. 십일월. 여기다가 십일자에다 대각선만 붙이면 N으로 바뀌어. 이게 십일월이야. 그 다음 December 하면 이 D로 시작하잖아요. 이 D에다가 D가 이렇게 있으면 알파벳 여기를 D를 고쳐줘야 되는데 저는 살짝 옆으로 비껴져요. 그래서 십이를 만드는 거죠. D인데 알파벳 D인데 요렇게 굴려주고 약간 허리가 나오게. 그러면 십이가 되거든요. 이건 십이월이야. 이런 식으로 어, 문법에 조금 굵직굵직한 맥을 잡을 때 그 외에 이제 제가 저 신경 쓰는 건 사실 불규칙 동사거든요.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줄 때 뒤집어서 설명을 하면 본인이 가장 먼저 어, 성적이 올라가요. 예, 가장 먼저 실력이 올라가야 한다고 표현하는 게 더 맞겠죠. 어, 그렇게 뒤집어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까지만 선생님들이 어, 그 구간을 끊임없이 반복해 주시면 이 학생들은 영원히 잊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보통 우리가 다른 학원으로 옮겨갔을 때 일반 동사 의문문에서 많이 어제 초등학생들 막히잖아요. 배운 것도 같고 뭐 비동사로 질문하는 것도 같고 구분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못 하거든요. 그래서 원장님들께서 이것만큼은 확실히 이 구간 나왔다. 이것만큼은 내가 확실하게 알려줄 거야. 그러한 문법의 구간 구간 구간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지도해 주시는데 짧고 간결하고 핵을 훅 넣어서 지도해 주시면 아, 강력합니다. 오래 갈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중등부 가기 전에 사실 이제 팔품사를 좀 개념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팔품사가 이게 명사, 형용사, 뭐 동사 헷갈리잖아요. 여덟 개의 품사가. 그래서 한마디로 명동에 있는 형부가 대전에 가다가 접촉사고 난 게 팔품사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이제 보통 이제 고학년 여자아이다. 그러면 너가 언니가 있다고 가정을 해봐. 그러면 그 언니의 남편을 형부라고 부르거든. 어, 너는 처제고. 그래서 그렇게 비유를 조금 풀어서 설명은 해줘요. 그래서 명동에 있는 형부가 대전에 가다가 접촉사고가 났다. 이게 팔품사인데 그 대전에 가다에다가 가짜를 감탄사, 감으로 미음만 붙여서 어, 추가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뭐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대명사, 전치사, 그 다음에 감탄사. 그래서 이제 조금씩 풀어서 설명을 해주는데 일단은 팔품사가 무언지를 어, 조금 구분짓고 명확히 알고 가야지만 이제 중학교 가서 더 설명이 추가 설명하면 어, 품사 나오니까 알 수 있잖아요. 그렇게 저는 정리를 해줍니다. 제가 일단 기억나는 거 몇 가지만 한번 올려드렸고요. 여러분 모두에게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오프라인 말고 온라인으로 세미나를 진행 중에 있는데 어, 진행하다 보니까 어, 좀 초기 예비 창업자들이랑 선수반, 즉 오십 명 이상, 육십 명 이상 돌리는 분들이랑 완전히 질문 난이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 신청하시는 분들은 그냥 원장님의 개인 소개 간략하게 해주시고 학원생들도 조금 정확하게 넣어주시면 제가 이제 세미나 줌으로 했을 때 훨씬 더 밀착 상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소정의 참가비도 있으니까 참고하셨다가요. 희망하시는 분들은 개인톡 주시면 제가 구분지어서 아, 이 선생님은 이 날짜에 여기 타임이 좋겠다라는 거에 좀 맞춰주시면 훨씬 더 원활히, 그 다음에 어, 효율적으로 그렇게 좀 득템되는 어, 꿀팁을 얻어가는 그런 세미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원장님들 이 시국에 더욱더 건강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